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네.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시면 첫째는 땅에 있는 우리 사람들을 위함이요, 그 다음에는 하늘에 있는 천군 천사와 모든 영물들을 위함입니다. 하늘에 있는 천군 천사들은 또 영물들은 땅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서 저들의 이런 모든 은혜자로 저들에게 은혜를 주는 이런 하나님의 아들을 고대하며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영물들은 우리 땅에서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서 하루속히 저 영계에 있는 모든 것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즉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며 소망하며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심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됐을 때 기뻐하는 것은 하늘에서 그 만물들이 얼마나 기뻐하는지, 사람이 구원을 받으면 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는 전해줄 수 있고, 그 사람들이 이제는 구원을 받아서 저 영계에 있는 모든 것들에게 다 이제 다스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케 해줄 수 있는 그런 일이 되니까 하늘에서도 이렇게 다 감사하며 그 천군 천사들이 그, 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이렇게 에, 어, 감사를 돌리는 겁니다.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땅에 있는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영원전 택함을 받은 그들에게 이제는 멸망 중에 있는 죄값으로 인하여, 불의의 값으로 인하여 멸망 중에 있는 그들을, 그들에게 모든 이런, 어, 죄에 속한 것, 사망에 속한 것, 이런 것들 다 없도록 만드는 역사가 일차적으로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참으로, 어, 이, 이 필요한 이 구원을 있도록 하는 그런 두 가지 역사를 하신 겁니다.
뭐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 저렇게 구원을 나눌 수도 있는데, 에, 오늘 여기에서는 어, 우리가 있어서 고통이 되는 그런 고통의 것을 다 없애는 것이 구원입니다. 또 우리에게 없는 좋은 것들, 이런 기쁨을 주는 것이 예수님의 구원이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모든 이런 나쁜 것을 다 없애는, 이런 모든 불행을 없애는 이 일을 위하여 오셨고, 우리에게 한없는 이런 행복을 주기 위하여 오신 겁니다. 그래서 있는 불행을 다 없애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또 없는 행복을 어, 줘서 갖도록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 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해줄 수 있는 어떤 존재도 없, 없습니다. 오직 예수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일을 해결할 수 어, 있어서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은 벌써 이제는 한없는 그런 어, 없어야지, 없어져야 될 것, 사람에게 불행해야 될 것, 그걸 다른 말로 고통이라 그럽니다. 고통을 없애는 것이 예수님이 첫 번째 하신 일이요. 그 다음에는 큰 이런 어, 기쁨을 주는 것이 예수님의 두 번째 하신 일이요. 자, 고통을 없애는 이것이 사람의 참 행복 아닙니까? 사람이 고통 중에 있으면 고통을 없애는 것이 먼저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좋은 것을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뭐, 뭐 물질도 주고 그 사람에게 뭐 존귀도 주고 이런 게 다 영광도 주고 필요하지. 고통 중에 있을 때는 그 고통부터 없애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인생들이 다 죄로 인하여 이 고통이 가득 차 있고 영원한 고통이 지금 대기해 있고 그것이 인생입니다. 죄값으로 인하여. 그러니까 예수님이 첫째 와서는 이 고통부터, 불행의 이 모든 고통부터 없애서 이제는 불행이 없어서 고통이 없어서 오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어, 평강을 주러 왔다, 평안을 주러 왔다 그랬습니다. 즉 고통을 없애도록 하기 위하여 왔다 그 말입니다. 이 은혜는 예수님이 대형을 받음으로 대형을 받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서 죄를 다 없애버리고 죄를 없앰으로 인하여 모든 고통이 다 없어져 버립니다. 고통이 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걸 평강이라 평안이라 그럽니다.
암병에 걸려서 늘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 혈루증에 걸려서 늘 피를 쏟는 사람, 안전뱅이로, 눈뱅이로, 또 봉, 소경으로, 그 사람이 벙어리로 이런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이 그 소원은 그걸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이 소원이지 뭐 부귀영화나 그런 것은 그 다음 문제예요. 그래서 사람 하나님이 이 세상에 와서는 모든 압제와 모든 이런 고통과 그런 가난과 그런 고난과 그런 천함이나 그런 사망이나 이런 것들에게 오는 고통을 다 해소하기 위하여 주님이 오셔서 그 일부터 먼저 하셨습니다. 그걸 가르쳐서 대형의 사죄라. 예수님이 이 고통을 다 받으셔서 우리에게 고통이 없도록 만듭니다. 이거 평안의 은혜라. 이것이 평강의 은혜라. 그래서 어, 몇십 년 동안 어, 그 사람이 암병의 고통을 하다가 어떻게 그 사람이 어, 이제 암병이 나았습니다. 어떠냐? 이젠 평안합니다. 참 평안합니다. 이제는 살맛이 납니다. 지금까지 고통 있는 고통이만 없었다면 나는 춤출 것이 날 것 같고 그것만 있으면 제일 행복인 것 같고 그래가지고 병을 고침으로 인하여 고통에서 면제가 됐고, 그러나 고통에서 면제되고 난 그 평안에 이것이 좋은 반면에 이제 거기서 너를 내가 높이겠다. 너에게 이제는 이 고통에서 면제된 것뿐만 아니라 너를 이제는 부자 되게 해주고 너를 존귀하게 해주고 너를 높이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겠다. 이것은 어, 평강 위에 기쁨을 더해주는 겁니다. 이제 그 기쁨이라 그럽니다. 높여주는 것, 부유하게 부자되게 해주는 것, 그를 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도록 해주는 것, 이런 것을 해주겠다는 것이요. 자, 그러니까 이것을 갖다가 기쁨이라, 기쁨이라. 자, 그래서 고통을 면해주는 평안이 있고 또 고통 위에 지금까지 기쁨이 없는 자에게 큰 기쁨을 주는 기쁨이 있는 것이 구원의 이 단계입니다. 그래서 평안을 줄 때는 사죄로 준 겁니다. 사죄가 이 공로가 있기 때문에 사죄의 은혜로 이 평안을 줬고, 또 그 다음에 칭의와 화친의 은혜로 기쁨을 준 겁니다. 칭의가 없고 화친의 은혜가 없다면 기쁨은 없습니다. 평안은 있어도 기쁨은 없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평안 위에 이제는 기쁨을 더해서 하나님께 이 평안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자, 그러면 어, 이, 에, 그 우리가 이 기쁨은 어떻게 얻느냐? 이 평안과 기쁨은 어떻게 얻느냐? 예수님이 주신 것을 내가 믿고 행할 때, 즉 사죄의 대형으로 우리에게 사죄한 것을 믿을 때 모든 평안이 오는 겁니다. 또 칭의와 화친을 믿을 때 기쁨이 옵니다. 자, 기쁨은 무슨 기쁨이라 됩니까? 부요의 기쁨, 존귀의 기쁨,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이 기쁨, 그런 기쁨이에요. 또 평안은 무슨 평안입니까? 고난에서, 고난받는 그 고통에서 벗어나는 기쁨. 사람이 고난을 당할 때, 고난에서 벗어날 때, 그때에 그 평안이 옵니다. 또 가난의 고통, 가난에 있을 때 가난에서 벗어나는 그 평안이 있습니다. 또 어, 천함을 받는 고통에서 벗어나는 그 어, 평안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다 없애줘 버린다, 다 없애버립니다. 하나님에게 버림받는 이 고통, 하나님에게 버림받는 고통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고, 영원토록 고난의 고통을 받고, 또 어, 이런 가난의 고통을 받고, 또 이런 천함의 고통을 받는 이 고통을 예수님이 홀로 다 받으셔서 대형을 하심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평강을 주었습니다. 이 고통이 하나도 없도록, 고통에서 다 면함을 받도록. 그래서 이것을 어, 평강을 주었대서 평강의 왕이라 그럽니다. 우리에게 이런 고통에서 다 면제해주는 평강의 왕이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서 기쁨을 주신 하나님이라. 여기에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그랬단 말이에요. 기뻐하심을 입은. 이게는 평안과 기쁨이, 어, 기쁨이 여기 나왔죠. 먼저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기쁨의 구원을 주시고 또 그 위에 더하여 기, 아, 평안의, 기, 평안의 구원을 주시고 그 위에 더해서 기쁨의 구원을 주신다. 이제는 그 위에다가 하나님의 사랑도 받고 또 어, 부요의 이 기쁨, 부요도 받고 또 하나님의 이 어, 존귀의 기, 그것도 받고 이런, 이런 기쁨이 있도록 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그 기뻐하심을 입은 이 말은 평강과 기뻐하심이 먼, 평강이 먼저 있고 기뻐하심을 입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쁜 소식이, 이 평강의 소식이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기쁜지 이걸 하나님께 찬송을 하는 것이, 천군 천사들은 우리가 구원을 얻으니까 그들에게 혜택이 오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저들을 다스릴 수 있으니까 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어, 하나님의 아들을 통하여 받을 수 있으니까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께 영광이요. 그 천군천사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 영물들이 하나님께 다 영광을 돌린다 그 말이에요. 그 학수고대 기다리고 있는 것이 예, 천군천사요 영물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예, 오기를 만물이 고대한다 그랬습니다. 만물이 고대하고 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주로 주의 은혜로 인해서 이런 평강의 이 구원을 받고 주의 은혜로 인해서 기쁨의 구원을 받는 것이 우리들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누가 평강을 주며 누가 이 기쁨을 줄 수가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인생에는 기쁨도 없고 평강이 없는 인생에게, 고통뿐이고 슬픔뿐인 인생에게 이 모든 죄값으로 인하여 이 죄값을 다 해결하시고, 그래서 모든 어, 고통을 다 없애서 평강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의와 화친을 주셔서 의와 화친을 주셔서 칭의와 화친을 주셔서 우리에게 참 말할 수 없는 기쁨을 주셨다. 그러니 그분의 은혜가 얼마나 크며 그분이 우리에게는 구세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주님을 찬송을 하고, 또 천국 하늘에 있는 들은 다 하나님께 찬송을 하면서 우리들을 기다리며 고대하며 기다리니까 그것이 하늘에서는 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그랬습니다. 천군천사. 자, 그 뒤에 이제 나옵니다. 입은 사람들 중에 기뻐하심, 그러니까 평강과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평화는 뭡니까? 그 평화는 어, 평강하고 비슷하게 사람들이 생각하기 쉽습니다. 평화와 평강, 평화는 다릅니다. 근데 영어로는 보통 피스를 해서 같이 같은 한 단어에다가 평안을 말할 때도 피스를 하고 평, 어, 평강을 말할 때도 피스를 해서 이렇게 예, 이거 나누지는 않고 합니다. 분명히 다른 단어입니다. 다른 의미입니다. 평화라는 것은 대립이 되어 있는 것이 해소되는 것이 평화요. 서로 관계, 관계를 말해요. 관계. 관계가 아주 좋고 너무 좋으니까 서로 대립하고 미워하고 원수가 돼서 으르렁거리고 싸우고 전쟁하고 이런 것이 다 해결이 돼서 그하고 친하게 되고 이제는 화평이 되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이 직장생활하면서 내가 이런 힘든 것이 없는데 사람과의 관계가 너무 힘들다. 그들하고 대립돼 가지고 늘 그들에게 시달리고 그들에게 하는 그것이 일보다는 백 배나 힘들다. 일은 참고 내가 힘만 들이면 되지만도 사람 간의 대립, 사람 간의 이 불화, 이것이 너무 힘들다. 자, 그래서 어, 이 에, 불화되는 이것이 평화로 화평이 되는 것, 화평이나 평화나 같은 겁니다. 관계가 서로 좋아지는 것이요. 자, 우리는 첫째 관계가 어떤 관계가 좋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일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평화가 있어야 되는데, 즉 화평이 되는데, 하나님 관계에서 평화가 없으면 그 뒤에 사람의 관계로 필연적으로 아무리 좋고 좋고 서로가 위하고 물고 빨아도 그거 다 나중에는 대립이 되어버립니다. 서로가 대립이 됩니다. 모든 평화는, 화평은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화평이 된 거기서부터 그 다음에 이 사람과의 평안이, 평화가 그대로 이어져 나오는 것이지. 그다 하나님과의 평화, 이것이 원인이 돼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과의 평화가 있을 때 대립이 없고 하나님과 친할 때 그 말이에요. 하나님하고 이 관계가 좋게 되면 지금까지 있던 고통도 다 해결해주고 기쁨도 다 해결해주고 이 고통, 고통 있는 자에게 고통 없는 평안도 주고 또 어, 그에게 어, 기쁨이 없는 그에게 기쁨도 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평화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관계가 화평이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를 화친이라, 칭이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 되고, 칭이라면 하나님 뜻과 하나 되고, 화친하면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을 가르쳐서 화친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할 때 하나님과 딱 하나가 되지. 또 어, 하나님 자체를과 하나가 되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늘 이런 사람은 하나님과 하나 되고 하나님 뜻대로 하는 사람, 하나님 시키는 대로 그대로 순종할 때 그는 하나님 뜻과 하나 됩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평안도 주고 기쁨도 주고 다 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게 하나님 관계에서 평화가 있습니다. 그 평화, 평화, 하늘에서 내려오는 평화. 그 평강은 그로 인한 결과가 평강이 나오고, 평화가 되면 평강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화평이 제일 중요하고 제일 큽니다. 이것이 있으면 그것에서 더 발전이 되면 이제는 사람들하고 평화가 됩니다. 사람들하고 평화. 이거 하나님하고 평화가 되니까 사람들하고 평화됐지. 하나님하고 화평, 사람하고 화평. 그 결과로 말할 수 없는 하나님 주신 평강이 있고 기쁨이 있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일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대립된 것을 화평을 시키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 이 단계로 이제는 하나님이 사람과의 화평을 시켜서 완전한 이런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화평과 사람들의 화평을 이 원인을 통해서 그 결과가 되는 평강을 주시고 기쁨을 주신다. 이렇게 우리가 깨달아서, 아, 예수님이 오신 것은 나를 하나님과 화평을 시키고 또 사람들과의 화평을 만들어서 내게 없는 이런 고통의 고난에 이 모든 평강을 주시고 내게는 한없는 기쁨이라는 이 구원을 주셨다. 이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곧 사죄의 은혜다. 사죄의 은혜로 우리가 이미 있던 그 모든 고난을 주님이 홀로 다 당하시고 그것을 다 고통을 없애셨다. 그래서 우리에게 평안이 왔다. 또 그분이 모든 것을 홀로 다 함으로 인하여 어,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기쁨이 왔다. 그분이 칭의를 하지 않고 화친을 이루지 않았다면 우리는 기쁨이 있을 수가 없다. 우리가 어떻게 부요의 기쁨이에요, 종교의 기쁨이에요, 주님의 이 주님과 하나 되어 주님의 사랑을 받는 이런 기쁨을 가질 수가 있겠느냐. 그래서 하나님과의 화평이 이것이 우리에게는 제일 중요하고, 그것을 한 단계 더 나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과의 화평. 사람과의 화평. 여기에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거는 하나님과의 화평이 앞에 전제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화평이 있고 평화가 있고 그 다음에 사람과의 평화가 이제는 이루어진 겁니다. 사람과의 평화가 이루어지면 사람과의 평화가 있고 없고 차이는 어떤 일입니까? 하나님과의 화평만 있으면 되지 뭐 사람과의 화평이 필요 있느냐? 하나님의 화평은 다가 아니냐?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너는 사람을 사랑해라. 사랑해라. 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너는 다른 사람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너는 사람을 사랑해라. 이 말은 사람과의 화평을 가지라. 사람을 미워하고 대립하고 서로 싸우고 서로 있는 것을 가져가려고 빼앗아가려고 하는데 한없이 줘라. 그를 위해 줘라. 사람과의 화평을 가지라.
그럴 때 주시는 복은 뭡니까? 자, 사람과의 화평이 있을, 있는 고의 차이는 하나님과의 화평만 가지면 되지 꼭 사람과의 화평을 가져야 되느냐? 사람과의 화평이 있고 없고 차이는 어떤 결과가 생깁니까? 어떤 결과가 생깁니까? 이거 우리가 알아야 이 사람과의 화평을, 나는 하나님의 화평에다 사람과의 화평으로 나아가려고 힘을 쓰는데, 이 성경을 우리가 바로 깨달아서 그래가지고 이 욕망이, 아, 이는 내가 하나님만 사랑하고 사람을 내가 사랑하지 못한 것, 이 탕자의 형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순종을 잘했는데 그 동생이 돌아오니까 얼마나 냉정했는지 사람을 사랑하지 않았다. 욥, 욥기가 아니고 뭡니까? 그 요나, 요나서에 보면 요나가 하나님의 이 선지자로서 선지자로 복종을 잘했습니다. 그런데 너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랬다. 전해라니까 그게 못마땅한 겁니다. 저들은 우리 원수인데 저들은 멸망을 받아야 되고 저들은 저주를 받아야 마땅하고 이 공의로 저들은 망해야 되는데 가서 복음 전해라. 나는 못합니다 하고 저 다시스로 도망, 반대 방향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하나님이 환난을 줘가지고 저주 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회개케 만들어서 다시 이제는 복종하도록 만들어서 니느웨로 갔습니다. 가서도 니느웨는 망해야 된다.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도 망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않고 있어요. 항상 많은 것을 지켜보기 위해서 거기서 박능후를 그늘로 삼아서 지켜보는 그런 곳 속의 마음, 사랑이 없는 겁니다. 다른 사람, 하나님을 사랑해서 복종은 잘하는데 이제는 사람을 사랑하는 고면에서는 딱 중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사랑과의 화평이 이루어져야 온전한 구원이 되는데, 사랑과의 화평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존귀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소유는 얻어도 기업은 못 얻는 사람들. 기업이란 말은 많은 민족을 주고 많은 나라를 주어서 다스리도록 하는 것이 그것이 기업복이요. 하늘나라에 가서 소유는 많아도 기업이 없으면 그 사람은 어, 불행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기업을 받는 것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라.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자라. 성경에 그랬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